자, 이번에는 무대 영역의 무대 배경을 바꾸고 사람 스프라이트를 새롭게 호출하여서 0.3초 동안 걷는 모양을 바꾸면서 10픽셀만큼씩 이동하고 벽에 부닥치면은 튕겨나와서 다시 걸어가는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대 영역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배경의 새로운 배경에서 자, 임의의 무대 배경을 한번 선택을 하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 스프라이트를 변경하기 위해서 새로운 스프라이트에서 요 사람을 보이3를 가져와서 확인을 했습니다. 요 판단은 필요 없기 때문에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무대 배경이 바뀌고 스프라이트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벤트 팔레트에서 깃발 클릭했을 때를 가져오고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옵니다. 다음은 동작 팔레트에서 10만큼 움직이기를 가져오고, 다음은 형태 팔레트에서 모양을 바꾸기를 가져왔습니다. 자, 제어 팔레트에서 0.3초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10만큼 움직이기를 가져오고, 자, 형태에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0.3초. 자, 10만큼 움직이기에 마우스를 가져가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번이 만들어지도록 하고, 다음에는 동작에서 벽에 닿으면은 튕기기, 다음은 회전 방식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벽에 닿으면은 튕겨 나와서 걸어가는 모양을 나타내겠습니다. 물론 이제 걷는 보폭과 걷는 시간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